안녕하세요. 하모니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사랑하는 사람과의 오해로 인해 깊은 상처를 안고 살아가시는 분들을 자주 만납니다. 우리는 사랑한 사람이 내 마음을 받아주지 않을 때 미움이라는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그런데 이 미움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사실 그 안에는 수치심, 서운함, 무력감, 절망감 같은 복합적인 감정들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미움은 상처받은 마음이 나를 보호하기 위해 입은 갑옷입니다. 즉 미움은 자기 방어의 심리적 기제인 것이죠. 특히 그 밑바닥에는 수치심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수치심은 내가 잘못됐어. 나는 가치 없는 존재야. 라는 식의 자기 존재에 대한 부정입니다. 이처럼 견디기 힘든 수치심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회피하게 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투사라고 부릅니다. 내가 이렇게 아픈 건 저 사람 때문이야. 이렇게 내면의 고통을 타인의 문제로 바꾸는 것입니다. 결국 나 자신에 대한 혐오였지만 그 감정을 직면하지 못한 채 미움, 분노, 경멸, 침묵, 단절 같은 모습으로 감정이 왜곡되어 나타나게 됩니다. 수치심은 나를 작고 무기력하고 쓸모없게 만들지만 미움과 분노는 나에게 힘을 주는 감정입니다. 나를 무시한 사람을 미워함으로써 나는 다시 통제감과 자존감을 회복하려는 심리적 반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움은 무력한 나를 지키기 위한 방패이기도 합니다. 슬픔은 울 수 있지만 수치심은 울 수도 없이 얼어붙게 만듭니다. 말도 안 나올 정도로 마음이 얼어붙는 감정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수치심을 느꼈다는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한 채 미움이나 분노, 혐오로 감정을 전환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며느리에게 반찬을 정성껏 해다 주는 시어머님이 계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그 반찬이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려진 것을 보게 됩니다. 시어머님은 반찬을 통해 자신의 사랑과 진심을 표현한 건데요. 사랑 없이는 그렇게 정성스럽게 반찬을 만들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그 장면은 자신의 진심이 짓밟힌 듯한 충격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내 마음을 이렇게 함부로? 이런 상처는 곧바로 저렇게 못되게 자란 애는 처음이야.
친정에서 뭘 배우고 자란 거야? 같은 분노와 미움으로 터져나옵니다. 미움은 때때로 자존감을 지키기 위한 심리적 복수가 되기도 합니다. 내가 이렇게 힘든데 사과조차 안 해? 절대 용서할 수 없어. 용서하지 않는 것으로 내 마음을 복수할 거야. 이렇게 마음을 닫게 되고 며느리와의 관계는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시어머님은 정성을 표현한 것이고 며느리는 그것을 간섭이나 부담으로 느꼈을 수 있습니다. 각자의 언어로 감정을 표현했지만 상대방의 방식은 이해하지 못한 채 서로에게 상처만 남게 되는 거죠. 감정은 나의 내면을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감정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자기 마음의 진짜 본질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미움은 표면의 감정일 뿐 그 밑에는 내 마음을 받아줘 라는 오래된 소망이 숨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미워하는 건 정말 힘든 일입니다. 내 아들의 아내이자 사랑하는 손주들의 어머니인 며느리를 미워하며 편히 살아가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미움은 많은 정신적, 육체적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그로 인해 혈액이 부족해지고 체액이 고갈되고 호르몬 균형이 무너져 각종 신체화 증상까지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움에 머물지 말고 그 밑에 숨겨진 진짜 감정과 욕구를 찾아야 합니다. 스스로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지금 무엇이 가장 서운한가? 며느리는 왜 반찬을 버렸을까? 무엇이 불편했을까? 나는 지금 어떤 감정을 가장 숨기고 있는가? 어렸을 때도 이런 감정을 느꼈던 적이 있었던가? 이런 질문들을 통해 감정을 하나하나 풀어낼 수 있다면 나도 살고 가정도 살고 모두가 편안해질 수 있습니다. 하모니 여러분, 오늘도 마음은 풀어주고 생각은 바라보며 몸은 보살피는 좋은 하루 되세요. 마생몸 청진!